여배우 송윤아, 김희선, 송혜교, 서정연이 한자리에 뭉쳤다. 송윤아는 18일 사랑한다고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이날 공개된 사진 속에는 송윤아, 김희선, 송혜교, 서정연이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이 담겼다. 평소 절친한 사이임을 자랑했던 이들인 만큼 훈훈함을 자아내고 있다. 이들은 술잔을 들고 포옹을 하고 꽃을 들고 포즈를 취하는 등 애교 가득한 모습이 시선을 사로잡는다. 또 다들 민낯에 모자를 쓴 수수한 모습이지만 화려한 이목구비가 감탄을 자아낸다. 김희선은 최근 TVN 예능 밥이나 한잔해에 송윤아를 초대해 남다른 우정을 자랑하기도 했다. 이들은 각자의 작품 촬영 때마다 커피차 등을 보내며 각별한 사이임을 드러냈다.